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6장 13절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집트를 공격하러 올 것에 대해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집트에서 선포하고 믹돌에서 선언하라. 놉과 다바네스에 선언하라. 네 위치를 지키고 준비하라. 이는 칼이 네 주변을 삼키기 때문이다. 왜 너희 용사들이 쓰러지겠느냐? 그들이 서지 못한 것은 여호와가 그들을 쫓아냈기 때문이다. 그들이 계속해서 넘어질 것이고 한 사람이 또 한 사람 위에 쓰러질 것이다. 그들이 말한다. 일어나라. 압제자의 칼날에서 벗어나 우리의 동족들에게로 고향 땅으로 돌아가자. 그곳에서 그들이 외칠 것이다. 이집트 왕 바로는 허풍선일 뿐이다. 그는 정해진 때를 놓쳤다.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되시는 왕의 말씀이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산들 가운데서 다볼 같고 바다 곁에 갈멜 같은 사람이 나올 것이다. 이집트에 사는 사람들아, 너는 짐을 꾸려 포로로 잡혀갈 준비를 하라. 이는 놉이 황폐하게 되고 아무도 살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집트가 아름다운 암송아지나 그의 멸망이 북쪽에서부터 오고 있다. 그들 가운데 있는 용병들은 살찐 송아지 같으나 그들 역시 돌아서서 함께 도망칠 것이다. 그들이 버티지 못할 것이다. 이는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오고 있고 그들이 처벌받을 때가 오기 때문이다. 대적이 군대를 거느리고 행진할 때 이집트가 도망하는 뱀처럼 소리를 낼 것이다. 그들이 이집트를 치러 도끼를 갖고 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숲이 빽빽하더라도 그들이 숲을 찍어낼 것이다. 그들은 메뚜기 떼보다 많아서 그 수를 셀 수가 없다. 이집트의 딸이 수치를 당해 북쪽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이집트와 그의 신들과 그의 왕들 곧 바로와 바로를 의지하는 사람들을 처벌할 것이다. 내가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의 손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의 신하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줄 것이다. 그러나 그 후에는 이집트가 예전처럼 사람들 사는 곳으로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고 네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평화와 안정을 얻을 것이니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다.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쫓아낸 모든 민족들을 내가 완전히 멸망시킬 것이나 너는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정의로 훈계해 전혀 처벌받지 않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아멘.
네, 바로와 그 이집트의 전쟁에서 이집트가 패배하고 멸망할 것을 예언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는 바벨론이 이집트 본토를 침략을 하고 함락할 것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을 하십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15절부터 17절의 내용을 보면은 이집트는 이번 전쟁에 그 용병들을 고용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는 이 용병들이 용맹하게 싸움에 임하여서 전쟁의 승리를 가져다 줄 아주 큰 역할을 해줄 것을 기대하면서 이 용병들을 고용을 하였겠죠. 하지만 이집트의 그 기대와는 반대로 이들은 싸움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싸우고 나서 조금 불리해지자 싸우지 않고 도주를 합니다. 이집트는 이 용병들을 기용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투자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함께 그 지식을 토대로 하여서 물질을 토대로 하여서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승리로 향하는 그 길을 열어보려고, 닦아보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이집트의 이러한 생각은 분명 이집트의 이런 생각은 이론적으로 그리고 인간적인 머리로 계산했을 때는 아마 딱 맞는, 딱 들어맞는 한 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위급한 순간이 닥치자 인간적인 계산에서 나온 이 용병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였던 거죠. 전세가 불리해지니까 도망칠 궁리부터 하고, 그래서 이집트의 기대가 산산이 무너졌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본래 사람의 습성이 이와 같습니다. 사람으로부터, 그리고 이전에 경험해본 지식으로부터, 그리고 그것을 준 세상으로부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사람들은 하죠. 하지만 그러한 기대는 진정한 도움, 완전한 도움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도움은 끝까지 이어가지도 못합니다. 왜 그런가? 사람과 그리고 사람의 지식과 그리고 세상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한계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과 인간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완전히 희생하면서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돕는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상 상당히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끝까지 도우실 수 있으신 분이세요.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충분히 도와주고도 남는 그 권능자이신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도우시는 분이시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이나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도움을 우리가 간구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간구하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구원과 축복을 베푸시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시고 은혜를 베푸실 준비가 이미 다 끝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면은 아무리 좋아 보이더라도 아무리 지금 내가 필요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헛된 것이고 껍데기고 허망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이 선지자 이때 당시에 이집트의 왕들은 본인들을 왕이라고 호칭을 하면서 동시에 이집트 최고의 신인 태양의 신의 아들이다, 자신들을 태양신의 아들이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을 신격화시켰습니다. 왕들이 자신들을 왕이 아닌 왕이라고 하면서 태양신의 아들이라라고 호칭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교만 가운데 그들이 어마어마한 교만을 그들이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이러한 교만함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18절부터 그들에게 예언하실 때에 만군의 하나님 자신을 호칭하기를, 하나님을 호칭하기를 만군의 여호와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이 교만한 자들에게, 이집트에게 꼭 일어날 것이라고 아주 강하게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가 맹세하시면서 그들에게 일어날 거라고 하신 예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18절부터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집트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이집트라는 아름다운 송아지가 멸망하고 그들이 도망치고 재앙의 날이 닥치고 처벌을 받고 그래서 어떠한 때 메뚜기 떼보다도 많은 바벨론 군대가 이집트를 파괴하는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예언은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을 통해서 뿐만이 아니라 실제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변덕스럽지 않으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시지 않으시니라. 그분이 말씀만 하시고 실행을 옮기지 않겠느냐, 약속만 하시고 이루지 않겠느냐라는 이 민수기 23장의 이 말씀처럼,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사람의 모습은 어떤가요? 사람은 아무리 진실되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모든 약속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간은 제한적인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다 지키지 못하는, 제한된 능력으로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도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입에서 나온 약속은 갑작스러운 변화에서는 책임을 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죠. 전지전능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말씀입니다. 어느 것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두가 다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에 그 이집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의 지식과 생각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터무니없다, 허무맹랑하다, 그리고 환타지 소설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은 어떠한 마음을 갖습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죠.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볼 때 그냥 안타까워하는 것으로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으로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줘야만 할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진실하고 선하신 분, 그러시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신 말씀을 다 이루실 뿐만 아니라 심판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줘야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이 사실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 혼자만으로 하는 것은 솔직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힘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함께 중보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 기회나 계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온누리교회에서는 10월 한 달간 순에서 준비하신 태신자들의 그 명단을 가지고 교역자들과 교회 리더십들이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그리고 11월에 순별 맞춤 전도 모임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어떠한 은혜를, 큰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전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앞부분이 13절부터 26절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그 이집트 침공을 말씀하신 그 예언이라 한다면은 그 뒤로 이어지는 27절과 마지막 절인 28절은 바벨론에 끌려간 유다 백성들, 포로들이죠. 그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전체적인 내용의 회복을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27절과 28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죠. 27절과 28절의 말씀의 대상이 되는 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입니다. 이들은 이미 전쟁이라는 엄청난 시련을 겪은 자들입니다. 자기들 앞에서, 자신들 앞에서 친구들이 죽어가고 가족이 죽어간 것을 보았고 전쟁 이후에 그 전염병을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이미 다 경험했죠. 끔찍한 경험을 한 그 자들이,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 것들을 모두 겪으면서 마음 가운데 소망을 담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들에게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소망이나 희망이라는 단어는 아마 생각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와 전혀 다 반대되는 단어들, 고통과 그리고 공포, 절망이라는 단어가 그들 가운데 아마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27절과 28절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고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들의 상황을 전혀 몰라서 하나님 그냥 듣기 좋은 말로 그냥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여기에 플러스해서 더욱더 하나님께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는 가운데 그들에게 정말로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28절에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땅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 말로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이죠. 이러한 사실을 이 바벨론에 잡혀간 유다 백성들이 안다면 그들이 지금 처한 곳, 그 상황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절박하고 다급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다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어떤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여러 나라로 선교를 가시죠. 선교를 떠나시는 그 나라 중에서는 그 장소가 밝혀지어서는 안 되는 나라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본인 성함도 밝혀지면 안 되는 곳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곳들 중에서는 물질적인 지원을 받기도 힘들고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장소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이 가기 꺼려하는 것으로 선교사님들이 갑니다. 선교사님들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그러한 나라로 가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불리하고 불안해 보이고 위험하고 척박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 선교사님들께서 그런 장소로 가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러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믿는 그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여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하였을 때에 그 열악하고 위태로운 그 삶이 축복된 것으로, 그리고 든든한 곳으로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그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선교사님들께서는 그러한 곳으로 가실 수 있는 것이죠.
우리들 중에서도 삶이 지금 두렵고 걱정 가운데 있고 위험한 상황 속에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육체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할 때에 성경에서는 우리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담대하라, 당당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삶 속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께서 함께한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어 의심치 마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깊이 체험하시고 그런 삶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삶이 되는지 삶 속에서 드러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뿐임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꼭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통해 변화되는 우리의 삶을 기대할 수 있도록 우리 이 세 가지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